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실TV입니다. 여러분 주말 잘 쉬고 계시죠? 예, 오늘 저녁에 또 비가 오고 있네요. 12시까지 온다는 얘기가 있는데 사실 별로 이렇게 좀 기분이 안 좋은데 이 비까지 오니까 더 우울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사실 며칠 동안 저도 저같이 이제 나라 걱정하시는 분들은 이게 나라가 어떻게 될까 걱정 많이 하신 것 같은데, 그래도 이게 우리가 어게인 윤석열이라고 또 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청년들이 이렇게 안아줄 때 되게 좀 기뻐 많이 이렇게 만감이 교차하더라고요. 그래도 다 이렇게 대통령 등을 돌렸다 하더라도 청년들의 마음을 어떤 대통령이 지금까지 어디 있었을까 이 생각하니까 한편으로 마음이 찡하면서도 감사하더라고요. 정말 그런 제 가슴속에 진짜 한번 새기고 싶은 대통령입니다, 사실. 예. 맨날 그 뉴스에서나 그렇게 공정하다고 말할 수 있는 뉴스에서 내란 수괴범 대통령이 뭘 잘했다고 웃고 무슨 꼭 개선장군처럼 나간다 하고 하는데, 그거야 당신들 생각이고 대다수 국민들은 대통령을 존경합니다. 솔직히 그렇게 생각하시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뉴스에게 너무 실망했습니다. JTBC, MBC 이런 쓰레기 언론들이라고 해야 되나요? 정말 제가 좀 거친 말 써서 죄송합니다. 하지만 정말 이렇게까지 나올 줄 몰랐어요. 정말 공정해야 되는데 완전히 그냥 자기의 의견을 집어넣어서 방송하는 거 보니까 저게 유튜버랑 다른 게 뭐가 있을까 그 생각도 들더라고요. 내란 수괴범 와 입에 담을 수도 없는 말을 한 나라의 대통령이 그렇게 하는 거 보면서 그래도 좀 예의 같은 게 너무 없다 생각이 들었어요. 또 얘기할 게 그거예요. 너는 내란 수괴범한테 상대도 예의를 지켜야 되냐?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 그냥 대화를 안 하겠습니다. 말이 안 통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냥 그렇게 하라고 냅두겠습니다. 어차피 안 보면 그만이니까요. 안 봐가지고 시청률 빵 내가지고 신문 같은 거 폐간내고, 예? 절독하고 이렇게 하면은 되는 거 아닙니까? 굳이 저희가 폭력을 써갖고 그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가장 민주적인 방법을 하겠습니다. 어찌됐든 지금 하나씩 정상을 찾아가고 있는데, 지금 어쨌든 지금 우리가 이렇게 됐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이 바라는 게 그거지 않습니까? 반드시 다음 정권을 찾아달라고, 예, 이재명을 넘기지 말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거 일단 이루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고, 일단은 제 값을 치러야 될 사람은 제 값을 치러야 될 것 같아요. 정말 그거만큼은 좀 어떻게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예. 그것만큼은 바라지 않습니다. 정말, 정말 너무 바랍니다. 예. 죄를 졌으면 죄를 받고, 그러나 자기의 어떤 정당한 대가를 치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어떻게 된 게 죄가 있는데도 받질 않고 없는 사람이 받고 이렇게 되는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생각한 게 그래, 제가 원했던 시나리오는 아닌데 원했던 시나리오는 안 가니까 짜증도 나고 그런 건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세상 뭐 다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 거고, 어쨌든 그렇다 보면은 계속 우리가 plan B도 가동해야 되고 차선책을 찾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차원에서 어쨌든 지금 뭐 윤석열 대통령이 진짜 전혀 뜻밖의 상황에서 지금 저렇게 자기가 하고 싶은 정책도 못 해보고 물러서게 되는데, 다음 정권을 잘 이렇게 선거 잘 해가지고 찾아와야 되는 거고, 또 한 가지는 법의 심판을 받아야 될 이재명, 원래 그렇지 않습니까? 윤석열도 보기 싫고 이재명도 보기 싫다. 둘 다 뭐 속된 말로 꺼지라 이런 말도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둘 다 보기 싫은 거 아닙니까? 그렇다 그러면은 지금 상황에서는 동등하게 경쟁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빨리 그냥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떻게 대법원 판결이 나가지고 이재명도 법의 심판을 받고 둘 다 똑같이 역사 뒤안길로 사라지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정상적인 사람들이 위에 모여가지고 이제 정말 저렇게 제대로 합의도 하고 이런 상황이 됐으면 좋겠어요. 예. 그렇게 되면은 좀 성난이 민심이라든가 이렇게 마음 자체도 좀 가라앉을 것 같아요. 그렇게 돼야 될 것 같은데요, 저는. 예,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다시 그렇게 된다 그러면 아까 좀 새 희망이 좀 돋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전과 사범이 진짜 만약에 진짜로 나라를 다스리는 그런 대통령이 된다면은 이거 진짜 너무 불합리한 것 같아요. 예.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건 좀 아닌데. 그래서 아직까지 뭐 대법원 판결이 남았으니까 대법원 판결에서는 동등하게 같이 해가지고 같이 없는 상황에서 정말 정상적인 사람으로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나라를 국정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아직 우리에게 희망이 더 남았구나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어쨌든 선거에서 이기는 거 첫째, 예, 그리고 정권을 넘겨주지 않는 거, 그리고 이재명이라는 어떻게 보면 희대의 악마라고 할 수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대통령이 되면 이게 어떻게 박제가 돼서 제가 뭐 고발이 될지 모르겠지만 이재명 씨가 예, 어쨌든 대통령이 되기 전에 법의 정확한 판결을 받아봐서 무죄인지 정확한지 아닌지 마지막 기회가 남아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한번 다시 한번 정당한 대가를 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제가 오늘 바람이고 또 그런 생각 해보니까 좀 희망이 돋는 것 같습니다. 어차피 예, 가장 좋은 시나리오 아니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복귀하고 이재명 씨만 법의 심판을 받는 거였지만 그게 아니라면 그 다음 차선책은 둘 다 사라지는 거였으니까, 예. 그렇게 되면은 뭐 크게 나쁠 거 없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어쨌든 제가 느낀 것은 저희가 투표도 안 하고 그리고 정치에 무관심하게 되면은 반드시 그게 우리가 뭐 그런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진짜 보기 싫은 사람들, 문재인, 이재명, 이준석 뭐 이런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유승민 같은 정말 삼류 정치인들에게 우리가 그들의 정책에 의해서 저희가 이렇게 그 사람들의 다스림을 받는 거예요. 그걸 원치 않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런 저급한 정치인들에게 저희가 조종을 당하는 거예요. 예. 그 이제 머리가 막 뒤집어질 얘기 아닙니까? 속이 진짜 막 뒤집힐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열변을 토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예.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생각하는 뭐 후보라든가 내가 생각했던 후보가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가 계속 싸워야 되고 정치에 무관심하지 하면 안 되는 것이 바로 내 삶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예. 안 미치는 것 같죠, 여러분? 미칩니다. 제 실례를 해드려볼게요. 제가 문재인 대통령 때, 예, 그때 저는 그 전에 집을 팔아갖고 있었죠. 2014년도에. 2014년도죠. 예, 제가 결혼한 지 2014년도 12월이니까. 그리고 2015년도였어요. 제가 용인 시내에 이제 집을 이렇게 구매했었어요. 했었었는데, 그때 신혼생활 하다가 한 6개월 만에 집을 팔았어요. 그리고 현차를 갖고 있었죠. 계속. 예. 갖고 있다가 2016년도가 돼버렸어요. 근데 이제 보통 2014년도에 용인시 예를 들어서 뭐 저기 역북지구라고 있습니다. 그쪽에 그 당시에 같은 돈으로 그냥 이제 거기서 이제 미리 분양을 받았어야 되는데 한참 그 뭐 모델하우스 나오고 했었는데 저는 그냥 콧방귀를 끼고 가만히 있었죠. 예. 충분히 살 수 있었던 돈을 갖고 있었는데 저는 그냥 들고 있었어요. 예, 현차를 들고 있었는데 이게 뭐 그때 한참 뭐 집값이 계속 올라갔지 않습니까? 아, 그때 그냥 있다가 저도 모르게 멋 모르는 사이에 냅두고 그냥 현찰 들고 있다가 당시에 그게 뭐 오르는 바람에, 예, 벼락거지가 돼버렸어요. 예, 벼락거지가 하루아침에. 그러니까 제가 갖고 있던 현금으로서는 어떻게 보면 용인 시내에 있는 그거를 다 살 수 있었던 돈인데 그 정도면. 근데 제가 보니까 당시에 그 돈이 지금 3억이었어요. 제가 용인 삼만나우빌 아파트라는 데가 있거든요. 용인 처인구 김양경동에. 제가 알기로는 당시에 거기가 집이 용인 시내에 그게 제일 한 6년 된 아파트였어요. 제일 좋은 아파트였죠. 그때 매매가로 34평짜리가 2억 9,500에 구매를 했어요. 2억 9,500에 했었는데 그거를 제가 3억 500, 예, 3억 500에 매매를 했어요. 한 6개월 살고 나니까, 근데 그게 집이 저기였습니다. 그게 집을 처음에 샀을 때 2억 9,500, 5층에 샀거든요, 저희가. 5층에, 그냥 그게 높이가 한 500세대 될 거예요, 500세대. 한 8개 동 되고 500세대 되는데, 제가 이제 인테리어가 좀 잘 된, 뭐 이렇게, 뭐죠? 그렇게 애기 엄마가 키우던 그런 집을 구매했었는데, 뭐 몰딩도 박혀있고 뭐 이런 식이었는데, 그런데 이제 5층, 저는 높은 데 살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좀 낮은 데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5층에 제가 살았었는데, 15층 건물에, 예. 근데 뭐 그래서 그쪽에 샀었는데, 이게 갑자기 이제 그 저기 한 거죠. 이렇게 좀 분위기가 안 좋아가지고 좀 안 좋은 일도 일으키 있어가지고 저희가 그거를 좀 이렇게 팔게 됐어요. 근데 이제 신혼 때 샀다가 이제 바로 6개월 만에 집을 파는 거죠. 예. 집을 팔았는데 그래도 좀 오른 가격에 팔았어요. 저는 솔직히 집이 안 나갈 줄 알았는데 한 일주일 만에 좀 이렇게 좀 나갔어요. 어쨌든 저희가 어떻게 잘 팔았냐면은 또 이제 신혼이다 보니까 이게 지금 짐이 없지 않습니까? 짐이 없어가지고 좀 밝게 해놨어요. 일부러. 그 불도 많이 확 들어오고 사람이 오시더라고요. 이렇게 와서 뭐 서울에 있는 사람인데 어떻게 뭐 직장 이쪽으로 이사를 오게 돼가지고 서울에 있는 집은 냅두고 이쪽에 뭐 이렇게 이쪽에도 다른 집 하나 더 사는 사람이었더라고요. 서울 사람이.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일주일만 내놓은 지 일주일 만에 이렇게 팔아갖고, 아, 이게 집 이렇게 팔리는구나, 아파트는. 그때 참 느꼈죠. 그래서 저는 느낌에, 아, 집은 잘 팔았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사실. 그래서 안 팔리면 이거 어떡하나 싶었는데 그렇게 했는데 잘 팔렸어요. 그래서 기분이 좀 좋았죠. 그래서 그냥 그렇게 한 차를 들고 있었어요. 저도 참 멍청했죠, 사실은. 근데 바로 이제 옆에 이제 계속 이제 역북지구라는 것이 이제 들어오고 있었어요. 들어온다기보다는 계속 허허벌판이었죠. 그거 다 이렇게 다 밀고, 예, 부지를 다 밀고 이제 조성을 한 부분이었죠. 그래서 한창 모델하우스 동시에 이렇게 막 있었던 부분이에요. 근데 저희는 그 돈을 갖고 모델하우스 좀 보러 다니면서 뭐 라면도 주고 막 그렇게 하잖아요. 4,000세대가 들어오니까. 근데 뭐 한 브랜드는 아니지만 4개 브랜드가. 그래서 이제 좀 몇 번 왔다 갔다 하면서 좀 어떻게 보면은 특별히 그냥 아파트를 가야 되는 생각을 안 해봤었어요. 다시. 그냥 좀 비웃고 있었죠. 뭐 있었는데 그렇게 있다가 2016년도가 돼버렸어요. 2016년도가 돼버리니까 이게 어쨌든 그게 딱 완공이 된 거죠. 예. 완공이 돼서 그게 한 보통 보니까 그 어쨌든 용인 처인구에서 제일 좋은 위치에 제일 좋은 뭐 단지수도 크고 세대수도 크고 그런 데가 돼 있었거든요. 아, 그 당시로도 어쨌든 그게 지금 그 당시로서는 한 3억 3천 정도에 분양을 하더라고요. 예. 3억 3천에 분양했을 거야 아마. 예. 어쨌든 뭐 거기에 뭐 자기 자본 다 들고 사는 사람도 없을 거고 그게 뭐 이렇게 대출로 받은 사람도 있었지 않습니까? 저희도 어쨌든 남은 돈 3억 한 5천이 됐었거든요. 그 당시에. 그러면은 대출 없이 거기를 뭐 이렇게 우미린이라든가 그다음에 골드클래스, 그다음에 로얄 듀크인가요? 그다음에 자인가문가 있어요. 이렇게 4개 보냈는데 그냥 그 중에 하나 골랐으면 됐어요. 그 돈을 가지고. 그랬으면은 예, 그래도 거기가 우미린이 그래도 제일 좀 뭐 대장 아파트라 하더라고요. 위치는 동원 로얄 듀크가 제일 괜찮은데 제일 이렇게 도로변에 인접해 있으니까 사거리에. 어쨌든 간에 계속 모델하우스 뭐 이렇게 미분양 난 것도 있었으니까 그렇게 해서 그런 걸 갔었어야 생각하고 있었는데 뭐에 홀렸는지 아파트를 다시 가야 될 생각을 안 해봤었어요. 예. 어쨌든 그냥 거기를 잘 팔고 신축으로 갔으면 됐는데 뭐 신축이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뭐 아파트라도 갔으면 됐는데 그냥 뭐가 홀렸는지 깊게 생각을 안 해봤어요, 인생을. 그래서 그냥 현찰을 들고 있었어요. 예. 그러니까 나쁜 돈은 아니었지만 그렇게 돼버리니까 그 3억 3천 정도의 분양을 거기에 제일 비싼 게 3억 3천에 분양했는데 이게 들고 있다 보니까 2018년도 막 이렇게 되다 보니까 문재인 정권 되지 않습니까? 코로나 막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그때 보니까 갑자기 이게 뭐 쭉쭉 올라가더라고요. 그 뭐 5억 7천, 지금 현재가 5억 한 8, 9천 할 거예요. 6억까지 찍었는지 모르겠는데 그때 기사로는 막 7억까지 올라갈 기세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용인 처인구도 10억이 나올라나? 막 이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용인 저기 보니까 용인 처인구 대장이라고 할 수 있죠. 그게 지금 한 5억 9천, 6억 정도 할 것 같아요. 예. 그 졸지에 2억 정도잖아요. 2억. 예. 3억 3천에서 한 2억 5천 이상은 아마 그때 그걸 했던 사람은 벌었을 거예요, 아마. 예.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직장 생활 해보지만 말이 억이라는 게 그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사실. 예. 막상 해보지만 아무리 성실하게 열심히 일해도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30년 동안 300만 원씩 해가지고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아파트를 그게 할 수 있는 게 안 되잖아요, 사실. 쉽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말 그대로 진짜 그 상황이 저는 이게 현실을 목도한 거죠. 아, 제가 갖고 있는, 저도 이제 그 현찰을 갖고 이제 같이 이제 벌어가지고 예를 들어서 한 4억까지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근데 아파트가 오르는 그 돈을 못 따라간 거죠. 그러니까 제 돈은, 제가 모인 돈은 제가 뭘 쓴 것도 아니거든요. 그냥 들고 있었어요. 근데 그런 분위기가 좀 있었거든요. 누가 집을 사냐 하면서 일부러 전세로 그냥 살았던 사람도 있었어요. 뭐 제 주변에 친구도 마찬가지고 그런 사람도 있었고, 그래서 결국에 이제 집을 산 사람도 있었고, 예, 충분히 오르고 난 후에, 그러니까 저도 생각해보니까 이거 좀 아닌데 뭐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제 방송을 들으신 분들 중에 운 좋게 집을 이렇게 잘 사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그 시기에 집 사라 집 사라 막 했을 때, 뭐 박근혜 이명박 정부 때나 박근혜 정부 때 그때 막 그런 거 있었죠. 그때 사는 사람들은 잡았을 거예요 아마. 근데 지금 제가 알기로는 제가 2014년에 결혼했으니까 13년 14년도 결혼했던 사람들도 훨씬 저기, 그때 집을 한번 대출을 받아서 뭘 하든 하든 사람들은 이제 돈을 벌었을 거예요 아마 생각 없이. 예. 근데 저는 그냥 뭐 이렇게 분위기, 그 분위기에 속았던 것 같아요. 아, 집을 사는 게 아니다 이렇게 해서 전세를 일부러 살았던 분위기가 좀 있었거든요. 그 분위기 휩쓸렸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좋은 기회를 더구나 현차를 쥐고 있었는데 그걸 다 놓친 거죠. 예. 그래서 좀 피를 보는 케이스예요. 예. 그리고 그러니까 그 돈 갖다가 제가 다시 그 당시에는 비웃으면서 그거를 살 수 있었는데 막상 뭐 집이 제대로 이제 필요할 경우에 필요한 시기가 돼가지고 다시 살라 그러니까 2억 정도가 올려버렸잖아요. 그러니까 기분이 나빠서도 못 살 것 같고 또 대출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못 들어가겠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렇게 돼버렸어요. 예. 그래서 그냥 먼 산 닭보도 사는 그런 거 있잖아요. 쳐다보듯이 그걸 못 사게 돼버렸거든요. 그래서 사실 뭐 알게 모르게 부부싸움도 좀 해봤고, 예. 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결국 제가 살던 데도 어쨌든 뭐 그래도 지금도 좋은 곳이니까 그 삼만나비라는 아파트도 지금도 거기도 한 뭐 역북지구보다는 한 5천 정도는 저 적은 한 5, 5천 할 거예요 아마. 예. 그 정도 시세가 같이 올랐으니까요. 아파트는 안 빠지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졸지에 그냥 까먹은 거죠. 근데 어떤 뭐 이한철 소장이라고 있어요. 아파트 뭐 리사이클 연구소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 맨날 하는 얘기가 그 얘기예요. 아파트라는 것은 서서히 항공모함의 발을 함부로 바로 틀 수는 없듯이 한번 틀면 서서히 틀어가지고 계속 집값이 하락할 것이다. 여러분 함부로 집 사지 마세요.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거예요. 저도 그때 항상 그 사람 얘기 많이 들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뭐 인기 별로 없잖아요 지금. 그 사람 말 안 틀리니까. 맨날 하는 소리가 그 얘기였거든요. 그 사람 말 믿고 계속 기다렸던 거죠 한편으로는.
결국은 틀렸더라고요, 제가. 결국엔 그렇게 그러니까 저는 생각했던 게 그거죠. 3억 3천에 했으니까 그래도 이게 집값이 정확하게 3억 5천 정도? 요 정도로 형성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빠져가지고 정상적으로 그렇게 되면 저는 뭐 그 당시 그 돈으로 사도 뭐 무방한 거였죠. 근데 안 빠지더라고요. 그게 5억 5천, 5억 7천 뭐 이렇게 올라가서 안 빠지더라고요. 그냥 그 가격이 형성돼 버리더라고요. 야, 이게 완전히 그냥 그래서 한 게 적어도 1억에서 2억 정도 뭐 이렇게 그게 이렇게 되는구나. 근데 예를 들어서 직장생활 해가지고 우리가 근무해보지만 10억, 1억을 모으려면 거의 10년 투자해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저처럼 이렇게 중소기업 다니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20년 정도를 앞서가는 거지 않습니까, 지금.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진짜 이게 정책으로 인해서 시비가 엇갈린 거잖아요. 집을 산 사람과 안 사람이. 예, 그러니까 그거를, 그러니까 직장생활 솔직히 이렇게 막 개갈굼 당하면서 이렇게 댕기는 사람 이렇게 봤을 때 쉽게 쉽게 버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1억에서 2억 정도를 아파트 그 선택에 따라서 이게 된 거잖아요. 뭐 적게는 2억이었고 많게는 뭐 최소 3억, 뭐 5억까지 이렇게 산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가 벌어졌잖아요. 그걸 저는 이제 목도했습니다. 예. 저는 그때 그걸 완전 산 증인을 겪었기 때문에 어찌됐든 문재인 정권으로 인해서 저는 피를 많이 봤어요. 예. 그런 케이스고, 특히 그 주거지 문제가 그때 많이 그런 게 좀 있었거든요. 사실 뭐 말씀드렸다시피 많이 그런 것도 좀 문제가 좀 있었어요, 집안에. 예. 그렇게 해서 어쨌든 이렇게 지나왔는데, 그러니까 이제 뭐 그런 것들, 예, 또 그 참 운이긴 운인 것 같아요. 어떻게 뭐 거저 있다가도 이렇게 내 주머니에 들어왔다가도 나가는 거 그런 것도 있잖아요, 여러분. 어떤 말인지 아시죠? 예. 여기까지 들어왔었는데 이게 빠져나간 거예요, 진짜. 황당하더라고요, 저도. 예. 아니, 그냥 생각 없이 샀으면 됐는데, 샀으면 나도 2억을 벌었겠죠. 그게 나도 좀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야, 참 이게 이렇구나. 인생이 참 아이러니하구나. 예. 어찌됐든 까먹은 건 까먹었더라고, 사실. 이게 까먹은 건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그렇다고 내가 도박을 해서 날린 건 아닌데, 어찌됐든 샀다가 팔다 보니까 이게 날아가더라고요. 이게 좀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게 참 뭐 이게 누구를 원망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제 판단이었잖아요. 예. 한편으로는 뭐 꼬셨다고 한 사람도 있겠지만 하여튼 뭐 그런 상황도 있더라고요. 어쨌든 뭐 문재인 대통령이 그렇게 한 건 아니겠지만 다 근데 그렇게 정책으로 인해서 그런 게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원인으로 하나 여러분 들 수 있는 게 그거지 않습니까? 지금 집값이 올린 원인 중에 하나가 그 성추행범 있지 않습니까? 민주당의 아버지의 친구 박원순이라고 있죠. 박원순. 예, 별명은 박원숭이라 그러는데 박원순 씨가 그 오세훈 씨가 했던 그 뉴타운 있지 않습니까? 뉴타운. 그걸 다 백지화 시켜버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공급이 부족해지니까 그게 계속 그 아파트 값이 올라간 거 아닙니까? 원인은? 그것도 있잖아요. 서울에. 그때 그걸 다 멈춰버려가지고 그렇게 된 거지 않습니까? 그리고 박원순 씨가 그 뭐 현금 살포 같은 거 많이 했지 않습니까? 시민단체, 여성단체 무지하게 돈을 이렇게 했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여성단체에서도 죽어서도 그렇게 추모해주고 이런 거 했지 않습니까? 그 참 무섭더라고요, 그게. 예. 그 현금 맛, 현금 살포 맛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지 않습니까, 그게. 예. 그러니까 다 알아요. 내가 돈으로 퍼줘갖고 표를 못 사는 건 바보다 이런 말도 있어요. 돈 퍼주는데 표를 못 얻는다? 그 바보다. 이런 말이 있어요. 당연한 거죠. 그거 누가 모릅니까? 그래도 제대로 된 국가 지도자라면 그렇게 하지 않잖아요. 국가 부채를 늘리지 않잖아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여러분. 좀 얘기가 길어졌는데 좀 얘가 아까 뼈아프게 좀 손해본 거 생각하니까 얘기가 좀 길어, 흥분하고 얘기가 좀 길어졌습니다. 하여튼 뭐 버린 사람도 있고 이런 사람도 있는데 지금은 다 그냥 그런 거 다 잊어버렸고 다 털어냈습니다. 하여튼 기분은 뭐 나쁠 건 없고 다 잊어버렸으니까 예, 속 뭐 시원하고 이런 거 있는데 그래도 정책에 이렇게 영향을 미칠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걸 항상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여튼 뭐 모든 게 다 이렇게 자기에게 유리하게 돌아가지도 않고 불리하게 돌아가지도 않고 복불복인 것 같아요. 어쨌든 정책으로 인해서 저희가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걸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